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난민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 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긴급 경보. 후방기지가 미확인 외계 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0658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타선이수에 있는 연합본부에 보고합니다. 회신을 기다려주십시오.
이미 후방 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알아야 할 만한 사실이 있으면 홀연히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루가 되고 말 겁니다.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반갑군 친구들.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대기 중.
여기는 지미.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자, 가자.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예, 대장님.
내리시죠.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작업 끝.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있겠군. 저게 대체 뭐지? 바닥이 꼭 살아있는 것 같은데. 갑니다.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그를 피하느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 있었지 뭡니까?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이 시설들은 여기 한참 버려져 있었던 모양이군. 그래도 쓸모가 있겠어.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불태우자.
여기는 지미.
듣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레이너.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 좋아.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여기는 지미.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여기는 지미.
알겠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불태우자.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갑니다.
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사령관님, 놈들이 저 사령부에 무슨 짓을 한 거죠?
준비됐습니다. 뭔지는 몰라도 정상은 아니군. 태워버리자고 친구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여기는 지미.
사령관님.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신호 수신 중.
레이너 보안관, 자네와 부하들이 연합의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걸세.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 들끓었을 겁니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 게 아닐세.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벽창호가 아니라면 연합에서 장군을 해먹고 있진 않으시겠죠.